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도 변함없이 배달 대행을 안 나가고 <laughs> 집에서 개기고 있습니다. 오늘은 <laughs> 내가 어저껜가 그저껜가 배달을 갔다가 사이다를 하나 빼먹었습니다. <laughs> 가방에다 넣어두고. 그리고 탕증만 주고 와갖고
I can't do that.
없어. 1.5ml 사이다 값 물어줬습니다. 3,800원. 슈퍼에서 사면 얼마죠? 한 2,000원 할래나? 1.5리터. 그쵸? 1.25리터네. 그쵸?
I wasn't going to let him
근데 이걸 3,800원씩 받나? 가게에서? 와, 비싸게 받네. 너무하다, 이런 건. 이거 소비자한테 한 2,000원만 받아도 될 텐데. 야, 이걸 3,800원을 받으니. 아무튼 배달비가 7,000원이었는데 3,800원 물어줬습니다. 얼마 남는 거야? <laughs> 3,000? 3,200원? 네, 배달한 거네. 튀김 거리. 오늘은 1.25리터 사이다 먹방입니다. <laughs>
Might I remind you you are without a country of your own?
그래갖고 배달을 막 돌다 보니까 배달통에 사이다가 들어있는 거예요. 그래갖고 가만히 생각해, 이거 어디다, 도대체 어디서 안 준 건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갖고 두 군데인가 세 군데 더 돌았을 때 연락이 오더라고요. 사이다 안 주고 갔다고. 그랬는데 사이다 값, 상점에서 사이다 값 붙여달라고 그러더라고. 그래갖고 사이다 값을 붙여줬습니다. 아니, 붙여준 게 아니라 마침 또 그쪽으로 픽업을 가서 주고 왔습니다. 3,800원. 아, 네, 참. 그러고 나서 그 픽업을 가서 이제 치킨 픽업을 갔는데, 치킨 픽업을 가가지고 사이다를 값을 주고, 아니, 치킨 픽업을 갔는데 치킨을 배달을 바로 뒤에서 가까운 데인데 이제 해줬는데, 거기서 또 치킨 값이 4,000원 추가됐는데 카드 계산이었는데 그걸 안 바꿔놨더라고요. 나한테 구두로만 얘기를 한 거예요. 32,000원입니다. 그러더라고요. 그래갖고 32,000원 맞네요? 왜 대답했? 왜 3만 자꾸 그랬지? 그리고 아무튼 갖다 주고 계산하고 왔어요. 그러더니 전화가 왔어요. 4,000원 왜 안 받았냐? 36,000원이라는 게 발음이 잘못돼갖고 32,000원입니다. 그랬는데 <laughs> 그거 32,000원으로 듣고 그 사람도 또 내가 32,000원 맞는데요. 그러니까 그대로 알아들은 거예요. 그래갖고 치킨 값을 못 받아서 전화가 왔는데 치킨집 사장이 그냥 놔두라고 그러더라고요. 노인네 할아버지라고. 그래서 마침 또 그쪽으로 또 배달 갈 일이 있어서 또 받아다 줄까요? 그랬더니 아이 괜찮습니다 그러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치킨 값은 4,000원 안 물어줬습니다. 그리고 이 사이다 값만 물어줬죠. 사이다 2,000원짜리 사이다 3,800원에 산 거죠. <laughs> 그날 얼마 벌었더라? 그날 98,000원 벌었나? 그게 어저께였나? 아무튼 그랬었습니다. 사이다에 얽힌 슬픈 전설이었습니다, 여러분. 좀 이따 지금은 5시인데 이제 6시쯤에 일 나가서 오늘 오늘 얼마 했지? 오늘 한 3만 얼마 했습니다. 나가서 6만 원만 더 하고 <laughs> 들어와야 되겠다. 6만 원, 5만 원만 더 하고 들어와야지. 일하기가 싫으네, 일하기가 요즘에. 그리고 들어왔습니다. 아, 사이다 그젠가 보구나. 저렇게 많이 먹었을 리가 없는데요. 그제였나 봐요. 그제 그랬었나 보다. 1.25리터를 내가 어제인데 오늘 저걸 다 먹었을 리가 없잖아. 아무튼 그런 일이 있습니다. 있었습니다. 오늘은 낮에 일찍 들어와서 밥 먹고 쉬고 있습니다. 탱자 탱자 치다가 나가서 2시간 반만 하고 들어와야지. 사이다에 얽힌 슬픈 전설. 이상입니다, 여러분.